행사가 많은 5월이죠. 이럴 땐 챙겨야 할 게 너무 많아서 바빠요.
그리고 또 이 5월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시즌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럴 때는 또 저희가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좋아할 만한 영화를 선택해야 저희도 사랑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가정의 달 특집으로 애니메이션 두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야, 부모님들이 막 저희 칭찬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laughs>
<laughs> 먼저 신상 무비터리부터 해야 될 텐데요. 디즈니의 대표 princess 애니메이션이죠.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 엘레나와 비밀의 아발로 왕국. 지금 만나보시죠.
꿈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상한 장면을 보게 된 소피아 공주.
괜찮아, 소피아? 정말 이상해. 방금 무슨 꿈을 꾼 것 같은데.
그냥 넘기기엔 뭔가 수상하죠?
난 비밀도서관에 가봐야겠어.
마법 목걸이의 힘으로 단서를 찾게 되고
아발로의 목걸이에 대한 얘기인가?
거기서 아발로 왕국의 마법사에게 놀라운 비밀을 듣게 됩니다.
넓은 바다 건너 어딘가 아발로라는 신비한 왕국이 있는데 거기에 엘레나라는 이름의 어린 공주가 살고 있었단다.
아발로 왕국을 차지한 이 나쁜 마법사 슈리키, 목걸이에 갇힌 엘레나 공주를 구해줘야 한다고요?
슈리키가 엘레나를 해치려고 하는 위험한 순간 목걸이가 엘레나를 공주가 그 목걸이 안에 있게 된 거란다.
제 목걸이 안에 엘레나 공주님이 계시다고요?
41년 동안이나 갇혀 살았지. 그런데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특별한 공주를 엘레나가 발견한 것 같구나.
그 중요한 일을 해낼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저라는 건가요?
아하, 작고 귀여운 소피아 공주가 얼마나 용감한지 다들 아시죠?
엘레나 공주를 꺼내려면 네가 직접 아발로 왕국으로 가서 나의 창을 불러내야 한다.
넓은 바다를 건너서
무시무시한 슈리키를 해치우려면 쉽지 않을 텐데 우리 공주님들 괜찮을까요?
목걸이 속에 갇혀있던 공주를 풀어준다면 모두 행복해질
No problem. 이거 가족용 영화잖아요. 영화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 엘레나와 비밀의 아발로 왕국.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의 지도를 꺼내서
이 영화는 이제 그 해당 TV 애니메이션이 따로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그 애니메이션에서 따로 떨어져서 나와서 만든 최초의 극장판 영화고요. 2015년에 디즈니 채널에서 시작된 당연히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죠. 제목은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 시리즈의 어떻게 보면 스핀오프격인 작품이다. 그리고 시기상으로 보면은 프리퀄, 그러니까 그 시리즈, TV 시리즈가 만들어지기 바로 이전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그러니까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런 게 사실 디즈니 같은 경우는 공주를 주인공으로 한 작품들을 정말 꾸준히 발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디즈니에 출연했던 이제 공주의 계보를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네.
1937년까지 가야 되는데 <laughs> 첫 번째 공주는 백설공주.
할머니인가요? <laughs> 아, 네, 그렇죠. 이 공주들이 어떻게 보면 디즈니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디즈니의 공주들이 많았는데, 왜냐하면 겨울왕국에 엘사와 안나 있죠.
네.
그리고 모아나도 있죠. 거기다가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도 있는데 그렇다면 이들은 공주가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공식 공주로 아직 등극하지, 대관식을 못 치렀기 때문이 아닌가.
네. 그렇죠. 그렇죠. 대관식을 치러야지만 공주의 지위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공식적으로.
일단 엘사하고 안나는 인기가 너무 많아.
아.
인기가 너무 많아. 단독으로 빼야 돼.
그러니까 디즈니 공주라기보단 그냥 엘사와 안나만 따로.
우리 모두의 공주지. <laughs> 그리고 소피아는 키가 좀 작아.
<laughs> 네. <laughs> 모아나는 왜 그런지 아세요?
모아나는 남자친구가 없어.
모아나는 극중에 러브라인이 없는 거죠. <laughs>
<laughs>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들.
아니, 그러면은 뭐 결혼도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 공주 될 수가 없는 거잖아. <laughs>
<laughs> 그런데 이 왕국 배경으로 최근에 가장 히트한 공주가 주인공인 영화는 아무래도 겨울왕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이제 디즈니 작품 중에 이렇게 공주 작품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지만 특별히 더 눈에 띄는 이유가 겨울왕국이 워낙에 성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겨울왕국을 통해서 그런 좀 비슷한 이야기들을 많이 발표를 하고 있는 건데요. 보고 있으면 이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 같은 경우도 소피아가 또 다른 공주를 구한다는 이야기가 겨울왕국에서도 이제 저주에 걸린 그 공주를 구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일맥상통하잖아요.
거의 똑같죠.
그렇죠. 거기다가 사실은 이 애니메이션을 보는 그런 관객층이 보면 자녀, 특히 딸이 많으니까 딸이 보기에 또 좋은 작품들이 이렇게 공주가 출연하는 디즈니 영화일 수 있는 거죠.
이번 영화에 또 이 등장하는 공주, 바로 엘레나 공주, 나이 16살입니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 영화 안에서 41년 동안 갇혔으니까 <laughs> 굉장히, 그런데 이 갇혀있는 동안에는 나이를 안 먹는다는 그런 설정이 있으니까요.
아, 네. 그럼 환갑이신가요? <laughs> 아, 그렇죠. 네.
디즈니의 첫 라티노, 즉 라틴 계열 공주시고요.
음, 그렇죠.
이 헤어에서부터 벌써 라틴의 느낌이 확 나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런 느낌이 있고, 중남미의 다양한 전승 문화와 민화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완성된 캐릭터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에서 조연으로 잠깐 소개가 됐었었고요. 이제 TV 애니메이션에서요.
음.
이번에 극장판에서 당당 주연급으로 발돋움을 하시게 된 것이죠.
아니, 말하는 거 보면 디즈니의 그 역사학자 같아요.
좀 약간 그런 면이 있어.
<laughs> 공주 진짜 좋아하네.
네네네네.
<laughs> 근데 이들 공주들이요, 예전에 뭐 신데렐라나 백설공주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굉장히 수동적인 어떤 움직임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한다는 건데, 그런 점에서 뭐 소피아나 엘레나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이렇게 딸들 많으시잖아요. 딸들 있는 가족들이 보기에 굉장히 좀 유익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왕자가 구출해주기를 기다리는 공주는 더 이상 없다.
아, 그렇죠.
자기 인생은 스스로 자기가 개척해 나간다. 이게 최근 겨울왕국도 그렇고요. 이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도 그렇고 최근 공주 영화들을 흐르고 있는 어떤 일맥상통한 맥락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이 영화의 주인공 소피아한테 주목을 해야 됩니다. 2013년에 첫 등장을 했는데 첫 번째, 디즈니 역사상 최연소 공주.
왜냐하면 7살 때 공주가 됐거든요.
아, 엄청 어린 나이에 공주가 돼서 전 세계 소녀들의 어떻게 보면 wannabe princess다.
네.
아, 저런 공주처럼 되고 싶다 라고 소녀들이 느끼게 하는 거죠.
음.
그 이후에도 소피아가 굉장히 기존 공주들과 다른 점이 많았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차별화된 캐릭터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보면 프린세스 소피아가 아니라 리틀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아,
근데 그 리틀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그냥 나이만 어리다 그런 느낌보다는 굉장히 좀 키도 작고 한데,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키가 작으면 뭔가 얘가 용기도 없고 이럴 것 같은데 전혀 안 그렇고 용기도 굉장히 많고 또 밝고 이런다는 점에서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워너비 princess를 소피아로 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같이 나오는 이제 엘레나와 비교를 하면 확실히 체구가 현저히 작죠.
아, 네. 그렇죠. 맞아요.
작다는 걸 알 수 있고, 하지만 체구가 작은 사람이 뭐 체구가 큰 사람에 비해 약하다는 어떤 편견 같은 것들, 그 편견을 뒤집는 그런 것들, 오히려 엘레나가 좀 약한 측면이 많아.
네. 아, 그렇죠.
오히려 소피아가 훨씬 더 좀 강건한 느낌, 건강한 느낌이 있고요.
그렇죠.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좀 뭐랄까 기존의 어떤 시선들을 뒤집는 통쾌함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매혹시키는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굉장히 중요한 대사가 등장을 하는데요. 엘레나 공주가 굉장히 이 목걸이에 들어가서 저주에 빠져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걸 소피아가 구해주는데 엘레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죠.
자들의 지혜를 너에게 말해줄 수 네가 혼자라는 것이 꼭 너만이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야. 지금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돼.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해서 악녀 슈리키를 무찌르자, 더
슈리키는 저한테
네.
좋은 세상을 만들자 라고 하는 모습이 키가
맡겨주세요, 공주님.
조심해요. 하지만 이건 내 싸움이에요.
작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 작은 게 사람이 약하다는 건 아니잖아요.
훨씬 더 주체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그렇죠.
네가 혼자라는 것이 꼭 너만인 것은 아니다.
네.
그런 모습에서 참 소피아가 얘가 굉장히 좀 생각이 텄구나
주조가 했던 말인데 이제야 의미를 알 것 같아요.
음.
라는 걸 또 증명하고 있죠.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그러니까 소외된 자들, 약자에게 주목하는 것, 그리고 또 여성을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능동적인 캐릭터로 해석하는 것, 이런 측면에서 확실히 디즈니의 어떤 발전적인 모양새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최근에 그래서 디즈니가 상당히 칭찬을 많이 받고 있기도 하죠.
언제 또 이 소피아 공주 즉위식 하면 저희도 좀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일단 엘레나를 목걸이 안으로 집어넣은 마법 지팡이가 필요해.
저걸 소피아 공주 혼자 해야 한다고요?
여왕의 지팡이요?
야, 잘하는데. 너 춤 잘 추지?
그래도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 보네요.
그렇지?
이 방법을 쓰면 되겠다. 여왕과 춤을 출래.
삼바로사 춤은 이렇게 추면 돼요.
춤을 추면서 어쩔 셈이죠?
우와! 아야!
저렇게 지팡이를 빼내다니, 아, 보통이 아니에요.
정말 죄송해요, 여왕님. 제 춤이 서툴러서요.
이제 엘레나 공주를 목걸이에서 빼낼 차례입니다. 뭔가 일이 척척 풀리네요.
마법 목걸이가 움직여요. 소피아가 해냈습니다. 진짜 엘레나 공주를 구했네요.
엘레나 공주님?
엘레나와 소피아 두 공주의 모험.
난 자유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네가 해낼 줄 알았어. 고마워. 있잖아. 목걸이 안에 갇혀있는 동안 난 언제나 혼자라고 생각했지만 네 말이 맞아, 소피아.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는 지금이 프린세스 시대라는 것을 증명하는 애니메이션이다.
나 혼자 싸울 필요가 없어. 여러분이 있으니까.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는 고된 육아로부터 최소 1시간의 해방을 보장하는 작품이다.
소피아 공주와 떠나는 환상적인 모험의 세계.
겨울 왕국에 이은 또 다른 공주 커플 등장.
왕자 도움 없이도 문제 해결 잘하는 기특한 공주들.
영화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 엘레나와 비밀의 아발로 왕국입니다.
영화 마니아라면 피해갈 수 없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시리즈를 만나는 시간이죠.
마니아 티켓입니다.
이번에도 가족용 애니메이션 준비를 했는데요.
네.
장르명이 굉장히 흥미로워요. 미스터리 어드벤처 애니메이션.
사실 저는 이 애니메이션을 그동안 이제 뜨문뜨문 보다가 본격적으로는 이번에 처음 접했는데 설정이나 분위기가 완전히 색다릅니다.
네. 아, 보셨군요. 네. 오늘 소개할 영화는 카툰 네트워크 TV 애니메이션의 대표작인데요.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의 극장판 어드벤처 타임 비밀의 아일랜드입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요, 어른들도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드벤처 타임 비밀의 아일랜드 만나보시죠.
무시무시한 버섯 전쟁이 끝난 지 1000년 후 평소처럼 일상을 보내던 우랜드에 침입자가 찾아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 물체, 알 수 없는 명령이 입력된 채 우랜드를 거침없이 공격하는데요.
언제나 그렇듯 문제 해결을 위해 출동한 핀.
분석 중. 인간으로 확인됨.
그런데 이 비행물체가 핀에게 무장해제를 합니다.
게다가 기억을 잃은 힘센 수잔까지 알고 있는데요. 수잔의 과거를 찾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기억을 찾기 위해 떠나는 수잔.
걱정 마.
그녀를 돕기 위해 핀과 제이크 역시 동행합니다.
행운을 빌어.
이들에겐 과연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영화 어드벤처 타임 비밀의 아일랜드 지금 시작합니다. 카툰 네트워크 채널 TV용 애니메이션이죠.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 뭐 아시는 분은 다 아는 이미 유명한 작품이기도 한데 2010년 4월에 장편 정식 방영이 시작됐고요.
네.
일단 기본 설정을 말씀드리면 악당, 공주, 마법 등이 공존하는 판타지 세계가 있습니다.
음.
요걸 우랜드라고 부릅니다.
아.
우랜드. 그리고 영웅이 되는 것이 꿈인 인간 핀이 있고요.
네.
마법을 쓰는 dog, 개가 있습니다. 바로 얘가 제이크입니다. 이 둘이 벌이는 약간 정신 나간 활약상을 그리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지금까지 TV 시리즈가요, 시즌 8까지 제작이 됐는데요. 미국에서는 시즌 8이 방영이 됐고, 한국에서는 지금 시즌 7까지 방영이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시즌 9까지 방영이 될 예정인데 2018년에 종영이 된다고 하네요.
네.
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그림만 보고 있으면 되게 아기자기하잖아요.
네. 귀여워요?
예. 근데 이야기 같은 경우는요, 이런 거죠.
아, 또 실수. 괜찮아.
기승전 병. 우리가 흔히 <laughs> 병맛이라고 하는데 그 이야기 자체 흘러가는 것들이 굉장히 좀 독특하게 흘러가고요.
네. 네.
캐릭터 같은 경우도 보고 있으면 뭐랄까 굉장히 좀 과감한 느낌도 있고 이 표정 자체 묘사도 굉장히 크고요.
네.
그로테스크한 어떤 이미지로 흘러간다고 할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 자체도 아이들이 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심오한 철학도 담겨 있고 세계관도 있기 때문에 뭐 아이는 물론이고 이 성인들이 함께 보는데 어떻게 보면 특화된 그런 애니메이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국내에도 마니아층이 꽤 단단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네.
이 시즌 1부터 시즌 7까지가 모두 단편 옴니버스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뭐 이런 평이 주로입니다. 한 번 보면 도저히 멈출 수 없는 마성의 판타지 애니메이션이다.
한번 보면 멈출 수 없어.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그 등장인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독특한데 주요한 등장인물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이 우주선이 마지막으로 받은 명령이 뭔지 나온 거야?
핀은 이제 12살에서 시즌을 시작해서 지금은 16살인데요.
혼자 가기 너무 위험하다.
우랜드의 유일한 인간.
나도 같이 갈게.
그리고 핀과 함께 다니는 이제 제이크, 마법계.
이 우주선이 어디서 왔는지 알아야지. 더 있을 수도 있잖아.
네. <laughs> 근데 나이가 많아요. 30대 중반.
30대 중반.
네. 그래서 이 제이크의 부모가요, 핀을 데려다가 키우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좀 각별한 사이죠. 그리고 버블껌 공주가 있어요.
네.
캔디 왕국의 공주이고요.
그런 말이 아니야.
10대 후반인데 수학과 과학에 굉장히 능해요.
핀, 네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여행이 될 것
몸이 풍선껌이고요.
맞아요.
네.
같다는 느낌.
그리고 비모, 뭐냐면 평범한 게임기인데 인공지능을 갖고 있기도 하고 또 감정이 있어요.
비모, 그 지도 좀 뽑아줄래?
그래서 굉장히 좀 친숙한 느낌도 있고 또 마지막에 이제
네.
이 섬은 여기서
누구냐면 수잔.
수잔.
예, 기억을 잃고 방공호 지하에 살았었는데 보고 있으면 인간 같은데 또 인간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게 굉장히 매력인 또 캐릭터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대한 세계관이 있고요.
네.
등장인물들이 한마디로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 예, 맞아요.
네, 시즌 7까지 보시려면 사실 어마어마하잖아요, 양이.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요 극장판 애니메이션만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자녀가 100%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야, 또 시청자들이 또 저희를 칭찬하는 소리가 또 여기까지 들리네요. <laughs> 이 극장판 스토리는 시즌 8에 이 7화부터 14회까지, 그러니까 8회의 내용을 전부 하나로 만들어서 극장판으로 만든 내용인데요.
네.
시즌 7 같은 경우가 이제 끝날 때 이 수잔의 머리에 이식돼 있던 칩이 다시 작동을 하면서 거기에 명령이 하달돼 있었는데 이 핀을 납치하는 이야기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지금 시청자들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굉장히 좀 궁금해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극장판 스토리의 핵심은 핀의 탄생 이야기입니다.
네.
핀은 대체 어떻게 태어났을까? 우랜드에서 핀이 유일한 인간이잖아요.
네.
그에게도 원래 가족이 있었고, 그리고 또 핀의 엄마 아빠가 결혼하는 과정, 그리고 그 외에 살아남은 인류가 있다면 과연 어디에 있을까, 이 인류는?
네네.
이런 것들이 어드벤처 타임의 최대 수수께끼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을 공개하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극장판 같은 경우가 시즌 8에 이 7화부터 14회까지 그 작품들만 하고 있다 보니까 1회부터 6회까지 어떤 내용인지 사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설명이 좀 약한 부분도 있거든요.
미국에 방영 중인 이제 어드벤처 타임 시즌 8을 개인적으로 접하신 분들에게는 뭐 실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 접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또 이런 류의 애니메이션을 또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재밌는 경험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핀과 제이크가 이번에 이제 기억을 잃은 수잔을 찾아서 이제 모험을 떠나잖아요. 근데 저는 보고 있는데 이 모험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흥미로운 게 여기 보고 있으면 굉장히 좀 다양한 세계도 등장을 하고 또 다양한 어떤 캐릭터도 등장을 하는데 그렇죠.
떠나죠. 무지하게 다양해요.
지구가 멸망한 후에 이제 1000년 후의 세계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구가 안 좋았는데 지구가 회복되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다양성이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아하.
그게 바로 이제 어드벤처 타임, 모험과 또 직결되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저는 이렇게 막 이 작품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니었는데 그런 점들은 굉장히 또 흥미롭더라고요.
한마디로 다양한 존재들이 공존하면서 사는 것.
네.
이것을 핵심 주제로 갖고 있는 작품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했고요. 인상 깊었던 부분이 이제 핀과 제이크가 비모를 찾아서 도착한 섬에 있잖아요. 거기 애들이 나야. 나랑 똑같아.
<laughs> 나약해.
VR을 쓰고 그 가상현실에서 안 벗어나려고 해.
네. <laughs>
예, 이런 것들도 약간 현실을 풍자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씁쓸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네. 아니, 또 본인이 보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 완전 나래니까.
<laughs> 네.
<laughs>
바다에서 헤어진 수잔을 찾으러 온 핀과 제이크.
찾았다. 수잔 찾았어. 수잔!
그러나 수잔이 어딘가 이상하네요.
과거의 흔적들을 쫓아가면서 수잔은 점점 기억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수잔, 괜찮아?
카라. 내 이름 카라야.
모든 기억을 되찾은 수잔.
배 타고 창조자의 섬으로 갈 거야. 난 여기서 수색자 훈련을 받았어.
그런데 엄청난 비밀까지 기억해내네요.
엄마한테 데려다 줄게.
우리 엄마랑 아는 사이야? 그런 말을 그렇게 막 던져?
좋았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엄마. 핀과 엄마의 만남은 과연 이루어질까요?
좋은 분 같아.
이젠 극장판이다. 어드벤처 타임 마니아 모두 모여라.
너 혹시 나 알아?
핀의 모험만큼 궁금하고 흥미진진한 핀의 탄생 비밀.
짜릿하다. 놀랍다. 끝내준다. 이것이 바로 어드벤처 타임.
영화 어드벤처 타임 비밀의 아일랜드였습니다.
극장판 리틀 프린세스 소피아는 새로운 princess 커플들의 활약이 굉장히 눈에 띄었고요.
극장판 어드벤처 타임 비밀의 아일랜드는 주인공들의 흥미진진한 모험이 아주 돋보이는 작품이었습니다.
두 편 모두 TV 시리즈로 가다가 굉장히 큰 인기를 얻으면서 극장판으로 만들어진 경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죠.
뭔가요?
일단 인기가 있고 봐야 된다. 인기가 있으면 뭘 하든 좋아해준다.
그럼 씨네한수도 인기를 얻으면 극장판으로? 여러분의 애정으로 씨네한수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멋진 영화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날이 찾아왔어. 이젠 절대로 포기 못해. 우리 아발로의 명예 위해 나는 싸울 거야 끝까지.